자, 오늘도 일찍부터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우리 시사OnLive 여러분의 채팅창 열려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채팅 쳐주시면 의원님과도 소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의원님과 소통을 하나요?
예, 자, 오늘이 시사OnLive 팔 회차입니다. 지난주 어, 시사OnLive 칠 회차에는 자유한국당 심재철 의원님을 모셨는데 오늘은 또 핫한 분이십니다. 오늘 팔 회차에는 더불어민주당의 우리 김종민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김종민입니다.
<laughs> 아프리카티비 출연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많은 곳에서 섭외가 오잖아요.
아니, 아프리카 티비가 유명하지 않아요?
아, 그렇죠.
어,
예.
<laughs>
우리가 보통 이제 소셜미디어,
네.
예.
네.
특히 소셜미디어 중에서도 동영상,
예.
음,
그게 이제 지금 대세 아닙니까?
예.
네.
근데 그거, 그 대세가 요새 유튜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은 그 선구자가 아프리카 티비 아니에요, 사실.
아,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소셜미디어의 이 동영상 버전.
예.
그래서 저는 아프리카 티비가 지금 이 새로운 이 미디어 환경에 상당히 선구, 선구 매체라고 생각을
음.
예.
어.
항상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런 시사 방송도 한다는 걸 잘 몰랐는데
생각만 예.
네.
그런 얘기를 듣고 막 달려왔습니다.
아, 예.
힘들었죠.
<laughs>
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처음에는 이제 언론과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언론도 권력이다.
네.
음.
대통령도 권력이지만 권력하고 권력하고 친하면 누가 손해냐. 결국 국민들이 손해다.
음.
힘센 사람들끼리 서로 손잡는 거는 안 된다. 그게 민주주의다.
네.
되게 확고하셨어요. 그래서 언론에 대해서 저녁에 술 마시면서 잘 써달라, 그 다음에 뭐 촌지 주고 또 이제 뭐 위스키 같은 거 갖다 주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약간 거리를 두고 좀 긴장 관계를 가져야 된다.
네. 음.
네.
그러면 국민한테 이익이다. 원론적으로 맞는 말씀인데 우리가 기업하는 사람이든 정치하는 사람이든
네.
네.
그렇게 하고 싶나요? 가능한 한 언론을 우군으로 만들어서 좋게
음. <laughs> 맞아요.
네.
기사가 나가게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좀 적응하는 과정이 많은 사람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본 거죠. 아, 노무현 대통령은 언론에 약간 감정적으로 좀 안 좋은 감정이 있다.
음.
옛날에 그런 이제 안 좋은 기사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과거의 경험 때문에 안 좋은 감정이 있다. 그렇게 오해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한 일 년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봤어요.
예.
왜냐하면 이걸 화풀이라고 봤으니까 한 일 년 지나면 달라지지 않겠냐.
음. 네. 예.
저희 우리 참모들도 시간 지나면 좀 이제 대통령께서
네.
네.
생각을 좀 달리 하시지 않겠냐.
예. 네.
아니, 언론의 협력을 받아야
음.
네.
국정 운영을 좀 편하게 하잖아요.
맞아.
근데 오 년 내내 하신 거예요, 이게.
네. 예.
그 나중에는 정말 이게 아, 이분의 철학이구나.
네.
국회는 공부 잘하는 사람 모아놓은 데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필요합니까? 국민들을 잘 대표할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네.
국회의원은 공부 잘하고 똑똑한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네.
음.
얼만큼 국민들을 잘 대표할 거냐.
네.
근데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다 공부 잘하나요? 다 좋은 대학 나왔나요? 다 나이가 오십 대인가요? 아니에요.
네.
되게 다양해요.
음.
네.
이십 대도 있고요. 이십, 삼십 대도 있고 칠십 대도 있고요. 여자도 있고 여자 남자도 비슷해요. 반반이에요.
네.
지금 우리 저 국회 가보면 남자가 한 팔십오 퍼센트, 여자가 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음.
그럼 아무래도 남성 중심으로 가겠죠.
네.
지금 이십, 삼십 대 국회의원 비율이 얼마인 줄 아세요?
네.
우리나라? 이십 대는 없죠, 지금.
그때가 일 퍼센트죠. 예, 없고.
음.
지금요, 덴마크라는 나라가 제일 많은데 몇 프로인지 아세요?
네.
이십, 삼십 대가?
몇 프로인가요?
사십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백이십 명이 이십 대, 삼십 대예요.
네.
예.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스무 살밖에 안 된 사람이 무슨 국회의원을 해? 국회의원이요, 만약에 어떤 큰 인간의 인생의 경험을 가지고 아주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면 그 말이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아주 복잡한 시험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면 똑똑한 사람이 하는 게 맞아요. 시험 잘 보는 사람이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국회의원은 그게 아니에요. 하는 일이. 국민들의 뜻을 잘 대변해서 합의를 이루는 거예요.
네.
그러면 국회의원이 국민들처럼 다양해야 됩니다.
음.
이십 대도 있어야 되고 오십 대도 있어야 되고 칠십 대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 이십 대 국민들이 이 국회의원이 합의한 거에 대해서 저기 나 같은 놈도 들어가 있어 저기가 토론한 거니까 나도 승복해야지 하고 승복하는 마음이 생겨요.
네. 음.
여성들이 한 삼십 퍼센트는 돼야 여성들이 국회의원들이 남성 중심이다 하고 항의를 안 합니다.
음.
그리고 장애인도 좀 있어야 되고 노동자도 좀 있어야 되고 중소상공인도 좀 있어야 되고 농민들도 있어야 되고 다양성이 저는 국회의 생명이라고 봐요.
의원님이 생각하는 민주주의의 어떤 철학과 개혁의 방향, 음. 지금 얘기하시는 거 한번 얘기해 주시죠.
저는 이제 정치가 뭐냐, 정치가 왜 필요하냐, 이 문제가 민주주의의 핵심하고 연관돼 있다고 봅니다.
네.
그게 정치개혁의 어떤 방향을 결정한다고 보는데요.
네.
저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정치가 살아야 대한민국이 앞으로 발전할 수 있다. 핵심이다.
음.
문제는 정치예요. 정치가 바뀌어야 대한민국이 바뀐다.
네.
그리고 정치 중에서도 제일 핵심이 국회입니다. 국회.
네.
국회가 바뀌어야 됩니다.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이거 정치가 하는 일이잖아요. 법 만드는 거. 법 만들어서 혁신하고 개혁하는 거.
네.
정치, 국회가 하는 일이에요.
네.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전 세종대왕이어도 안 된다. 새로운 대한민국, 나라다운 나라, 그거 안 된다.
음.
적폐청산 할 수 있어요. 대통령이 맘먹으면. 그냥 검찰총장 제대로 하나 딱 임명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네.
근데 새로운 대한민국, 이건 법을 바꿔야 되는 문제들.
네.
이건 국회가 바뀌어야 돼요. 이거를 해결하는 건 법을 만드는 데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국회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이 국회를 바꾸는 거, 그게 우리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핵심이다.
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핵심이다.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는 핵심이다.
음.
대한민국 정치개혁의 핵심이다.